넘브리패드 여사에 대해서 소개를 할게요. 이 사람은 1983년에 대해서 넘브리패드에서 이걸 개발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정식 의사고 chiropractor, 그래서 우두둑 뭐 이런 거 아시죠? 그것도 하시고 침도 놓고 하는 의사거든요. 근데 본인도 이 심한 비염도 있었지만 특히 아들이 ADHD가 되게 심했고 자폐증 증상이 있어가지고 아들을 치유하면서 만들어진 기법이에요. 그래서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치유적인 부분에서 에너지 균형을 바르게 해주면서 치유를 해서 완치를 했거든요. 그것들을 총 정리를 해서 교육을 하고 하면서 전 세계 9천여 명, 지금은 좀 더 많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근육을 이용해서 근반응 검사라는 근육을 이용해서 알러지를 찾고, 일반적으로 병원 가면 혈액 검사라든지 뭐 이렇게 침, 뭐 주사를 놔서 알러지 검사를 하는데, 이거는 근반응 검사라는 걸 이용을 해서 찾고 마사지를 통해서 그걸 제거하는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NAET로 치유 가능한 장애는 일반적으로 알러지 증상이란 것들은 치유가 가능해요. 거기서부터 왔으니까. 근데 소화, 위염, 뭐 소화불량, 장누수, 그다음에 구조적인 거, 허리 아픈 거, 요통, 뭐 디스크, 경추, 뭐 관절염, 심지어는 감정적인 부분까지도 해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폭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왜 그러면 이렇게 알러지를 해결했는데 왜 다른 것들이 좋아질까? 혹시 아이디어가 있으신가요? 난 알러지 치유를 했는데 다른 점들이 좋아졌어. 허리가 왜 좋아지지? 관절염도 좋아지네? 우울증도 개선이 되네? 구조적인 부분과 화학적인 부분, 이 정신적인 부분을 이게 통합이라고 보거든요. 구조적으로도 건강해야 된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뭐 하는 일이라든지 습관에 따라서 뭐 이렇게 되고 거북목 되거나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눌리면 왼쪽에 있는 위장이 잘 활동을 안 하고 오른쪽이고 이렇게 되고 골반이 벌어지고 뭐 이러면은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겨요. 아니면 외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죠. 교통사고 난다거나 이런 걸로도 건강에 문제가 생기죠. 화학적인 부분은 먹는 거예요. 우리는 설맹라티 빼고 커피 빼고 뭐 이러해서 먹는 게 올바르게 흡수돼야지 뭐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 이런 부분이고, 정신적인 부분, emotion인데 우리가 그래서 그 내면 소통인가? 책 쓰신 분, 그분 뭐 명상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게 이 정신적인 부분, 스트레스를 우리가 안 받을 수는 없는데 받았을 때 우리가 빨리 그거에 대한 회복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통합적으로 이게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건강하게 살려면. 근데 이게 서로 관계를 맺어요. 우리가 스트레스, 뭐 우울증인데 병원 가면 상담도 하지만 약을 주죠. 약을 처방한다는 화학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약에 그 소화 흡수가 잘 안 되면 운동할 수 있는 에너지도 안 나고 그냥 계속 집에서 우울하게 <laughs> 있어야 되고 감정적으로 다운되고 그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도 안 생겨요. 물론 구조적인 것도 다 영향을 줄 수 있죠. 요 세 가지가 한 가지 알러지, 근데 알러지 제거요법은 요 케미칼을 우선적으로 건드리는 거예요. 근데 요 케미칼 화학적인 거를 건드리는데 이 나머지 것들도 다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기본 베이스거든요. 특히나 우리는 요거 여기서 그래서 우리랑 하는 거에 잘 맞는 이유가 우리는 특히나 구조도 운동도 우리 요가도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명상도 하잖아요. 대신 화학적인 걸 메인 베이스로 봤어요. 저는 최겸님이 하는 거에 우리가 그래서 저 탄수화물 적게 먹고 지방을 많이 먹고 설민라틱, 요즘은 커피와 술 제한을 두고 단식을 하는 거, 요런 게 다 화학적인 부분을 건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나 똑같이 다 했는데 나 왜 살쪄? 똑같이 다 했는데 나 컨디션이 왜 안 올라와? 요때 NAET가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흔히 병원에서 말하면 알러지는 이거죠. 면역 시스템의 오작동으로 보통 사람에게 별 영향이 없는 물질이 어떤 사람에게만 두드러기, 가려움, 콧물, 기침 뭐 이런 증상, 과민한 증상을 일으키는 거죠. 면역 반응이 좋게 쓰이면 우리를 뭐 바이러스라는 박테리아가 들어왔을 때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기전이지만 부정적으로 쓸 때가 알러지 반응이에요. 근데 한의학에서는 알러지랑 알러지성 질환을 음양 경맥이라 그래서 에린님이 우리 1박 2일 갔을 때 머리가 빠지면 어떻게 하라 그랬죠? 기억 안 나요? 쏙쏙 들어왔는데? 검은 콩. 이유는 신장의 기운이 그 검은색과 관계가 돼요. 검은색과 관계가 돼서 신장의 기운이 약해졌거나 과하거나 뭐 이러면 머리가 검잖아요, 우리가. 여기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신장의 기운을 좋게 해줄 수 있는 검은색으로 된 콩이라든지 깨라든지 이런 걸 많이 먹어서 머리털이 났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 말은 즉슨 신장은 금에, 아니 수에 해당돼요. 그래서 목화, 토, 금, 수라 그래서 에너지가 있거든요. 장기발로 에너지가 있어서 거기에 도움이 되는 거를 해주는 거죠. 흐름을 좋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콩이 가서 여기에 머리털이 생기는 게 이런 게 아니라 신장의 기운을 좋게 해주는 콩을 먹어서 그 에너지 흐름이 좋아져서 여기가 자연적으로 나게끔, 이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좀 그렇게 사물을 봐요. 그 중에서도 IgE라 그래서 급성 알러지죠. 우리가 뭐 꽃가루, 진드기, 뭐 음식에 관해서 나오는 급성 알러지, 호흡기 질환인지 뭐 쇼 나온다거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아는 게 이게 급성 알러지예요. 하지만 요 지연성 알러지가 있어요. 얘는 노출 후에 2시간에서 72시간, 뭐 이틀, 3일 후에 알러지 반응이 나오거나 다른 반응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에 알러지가 있는지 몰라요. 바로 내가 봐가지고 강아지 털이라든지 뭘 먹었어, 커피를 딱 먹었는데 뭐가 이상해, 간지럽고 그글걷고 막 이상하면 내가 여기 알러지가 있나? 문제가 있나? 판단할 수 있는데 2, 3일 후에 내 몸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야. 그리고 증상도 피부에 나거나 이런 게 아니고 다른 증상이 나올 수가 있어. 그러면은 몰라요. 우리는 모르죠. 근데 엄청나게 많죠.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얘네들이.
그래서 병원에 가게 되면 IgE 항목이라 그래서 이 식품에 관련된 것도 하지만 이 비식품 관련해서 뭐 꽃가루, 뭐 나무, 풀, 털, 비듬 뭐 이런 거, 집먼지 진드기 이런 거에 대해서 검사를 해요. 이게 IgE, 우리가 급성으로 나타나는 이런 것들. 하지만 IgG도 검사를 하거든요, 따로. 요런 걸 생선, 주로 먹는 것들을 쭉 해요. 우리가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나한테 염증 반응 일으키는데 나는 즉각적으로 없으니까 몰라. 근데 계속 먹어. 그러면 계속 어딘가 염증이 생기면서 그거에 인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을 수 있죠. 단계에 따라서 심하면 클래스 6이라고 하고 별로 없으면 1이라고 하고 없으면 0란데 요렇게 그 검사 결과가 나와요. 이거는 인터넷에서 받은 거고 제 결과는 아니에요. 여기서 총평을 보면, 결과 총평을 보면 일반적인 알레르기 증상뿐만 아니라 두통, 피곤함, 졸음, 불면, 가스, 소화불량, 복통, 설사, 변비 이런 게 지연성 그 알러지의 증상들이요. 그리고 여기보다 훨씬 더 다양한 증상들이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병원에서 받은 결과지를 제가 다운받은 거니까 병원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NAET 알러지 제거 요법에서는 이게 알러지 제거요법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피 검사를 하지 않고 근육 검사를 이용해서 알러지, 우리 몸의 에너지 불균형을 이루는 그 알러지의 원인이 되는 알러겐이라 그러거든요. 걔를 찾아내고 그것을 가벼운 마사지로 인해서 제거를 해요. 그래서 알러지 제거요법에서 알러겐이라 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광범위, 되게 광범위예요. 거의 뭐 해결이 안 되는 게 없을 정도로 도전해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뭐 꽃가루, 먼지, 집먼지, 진드기 이런 뿐만 알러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모든 가능한 걸 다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에너지 시스템에 부정정을 미치는 모든 물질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알러겐을 일으키는 분류를 좀 보면 흡입물, 우리가 코로 들어가는 거, 섭취물, 입으로 들어가는 거, 접촉, 만지는 거, 주사. 주사인데 이 주사는 예방접종도 뭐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지만 곤충에 물린 거, 우리 모기 물린 거, 벌에 물린 거 이런 것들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박테리아는 감염물, 뭐 물리적인 자, 저도 쇼킹했던 게 햇빛 같은 거, 그다음에 뭐 진동, 뭐 이런 것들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햇빛 알러지 있는 분들이 의외로 되게 좀 많아요. 예. 근데 잘 모르죠. 그 다음에 유전적인 것도 알러지의 대상이 되고요. 뭐 곰팡이, 감정적인 부분들도 알러지를 일으켜요. 특히 사람 뭐 관련해서 알러지를 일으킨 사람, 특별한 쟤만 옆에 있으면 내가 힘들어.
오.
우린가?
오, 정확해.
있어요. 근데 걔는 내가 생각만 해도 나가 힘들어.
오, 맞아.
사람에 대한 알러지가 있고 있어요. 예.
있어, 있어.
있어요.
별짓을 안 하는데도 그래.
그렇죠. 그리고 장소에 대한 알러지도 있어요. 내가 특정 장소를 가게 돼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 장소의 에너지랑 나랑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장소에 대한 것도 치료가 가능해요. <laughs> 그다음에 중금속, 뭐 귀걸이 하는 거, 뭐 시계, 뭐 이런 것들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고, 환경 호르몬 같은 경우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죠. 다 치료의 대상들이에요, 이런 것들. 그래서 보면 흔하게 생각하는 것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냄새에도 알러지 반응이 나와요. 그렇죠? 바르지 않고 그냥 냄새만 맡았는데 알러지 반응 올라오죠. 그런데 이런 것들 또한 2, 3일 후에 나타나면 잘 몰라. 뭐 때문에 그런지 잘 몰라. 나 왜 이렇지? 이렇게 돼요. 근데 그렇게 쌓이고 쌓이면 내 몸을 망가뜨리죠. 섭취물 마찬가지죠. 영양제죠. 오늘 영양제 많이 갖고 오셨는데 좋다고 해서 먹었는데 나한테 염증을 일으키는데 장장 내가 먹었는데 내 증상은 괜찮아. 근데 좋은 줄 알고 계속 먹었는데 2, 3일 후에 내가 배가 아픈데 내가 2, 3일 전에 먹었던데 비싸게 준 영양제가 나를 괴롭히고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접촉물, 예, 옷감, 옷에도 속옷, 브래지어 뭐 이런 것들, 그다음 바지 뭐 이런 것들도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예.
특정 소재의 옷을 입으면 막 간지러.
아, 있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그거 다 치유할 수 있어요. 유난히 모기 물렸는데 막 올라온 분들 있죠. 나는 괜찮은데? 이런 사람들 있어요. 추위 같은 경우, 유독 추위를 많이 타는 분도 추위에 대한 내 몸에서 이 염증 반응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전자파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죠. 엑스레이, 뭐 초음파, 외부로부터 나한테 주는 물리적인 자극, 빛에 대해서도 알러지가 있을 수 있어요. 있어요. 진짜 있어요. 예, 부모로 받은 유전자들도 알러지에 대해 대상이 돼요. 곰팡이 같은 거, 그다음에 감정적인 그 부분들도, 중금속, 뭐 환경 호르몬, 뭐 이런 것들도 되죠.